역대하 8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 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하마 소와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두모를 건축하고 하마대서 모든 국고 성들을 건축하고 또윗 베토론과 아래 베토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 밑장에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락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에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핵족속과 아모리족속과 우리스의족속과 히족속과 여부스족속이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은 솔로몬이 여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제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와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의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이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다윗 왕궁에 살지 못한 일이 이는 여호와의 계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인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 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년의 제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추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정들게 하며 또운지기들에게그 반열을 따라 강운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사람 다이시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굳고 이래든지. 무슨 일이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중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정 없이 끝나니라. 그때 솔로몬이 돔 땅의 바닷가에 시온 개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전이 아름답게 지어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며, 아직도 주님을 몰라, 주님을 비박하고, 멸시하고 아버지 하나님, 부인하는 그들의 영혼 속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불쌍히 여겨 주시고, 그들도 죄에서. 떠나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